오늘은 노각을 준비했습니다. 집 나간 입맛 돌아오는 노각 장아찌를 만들어 볼 건데요. 맨 먼저요, 찬물을 이렇게 틀어줍니다. 이 노각은 세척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껍질을 안 벗기고요, 천일염 약간 준비해서요, 이렇게 이제 뿌리면서 이걸 빡빡 문질러 줘야 됩니다. 이 껍질에 흙먼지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문지르면서 닦아주세요. 자, 이렇게 이제 다 됐으면은요, 찬물 틀어갖고 이제 헹궈주면 됩니다. 노각 다섯 개를 천일염으로 빠락빠락 해갖고 깨끗이 씻은 겁니다. 무게가 사 점 칠 킬로그램입니다. 양쪽 끝을 잘라줍니다. 반으로 나눕니다. 야, 다 노각이 실하고 좋네요. 숟가락으로 이제 씨를 파내면 됩니다. 씨는 완전히 다 싹싹 긁어갖고 파내야 됩니다. 씨를 완전히 안 긁어내면은 장아찌를 담아보면은 국물이 탁하거든요. 수분이 빠지면서 탁해져요. 그래서 완전히 긁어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 노각을 구입하다 보면은 아까 거는 좋은 건데 이거는 또 파란 빛이 있어요. 완벽한 것을 구입하기가 힘들어요, 사실. 이 파란 부분은 엄청 쓴데 일단은 이걸 다 긁어내세요. 숟가락으로요. 이렇게 파랗더라도 하나도 안 쓰게 하는 꿀팁이 또 숨어 있으니까 여러분들 나가지 마시고 끝까지 지켜보시면은 깜짝 놀래 볼 겁니다. 자, 이렇게 이제 씨를 다 뺐으면은 한 번 더 반으로 나눠줍니다. 자, 다 됐습니다. 냉면기 하나 준비해서요, 여기다가 천일염 두 컵 붓습니다. 한 컵에 백팔십 그램, 두 컵 하면 삼백육십 그램입니다. 여기에 원당 한 컵 넣고요, 이렇게 섞어갖고 노각을 절일 겁니다. 팔 리터짜리 통 하나 준비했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차곡차곡 넣습니다. 천일염 원당 이걸요, 위에다가 이제 수북하니 뿌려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노각에 있는 수분이 쭉 빠져나오죠. 이것만 하면 안 됩니다. 더 수분을 쫙 빼보려면 이 물엿을 넣어줘야 됩니다. 이 한 병이 칠백 그램짜리인데 한 절반 정도만 넣겠습니다. 살짝 살짝 이렇게 뿌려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또 차곡차곡 넣어줍니다. 반복적으로 해주면 됩니다. 자, 라스트 위에다가 이제 소금 싹싹 긁어갖고 이렇게 이제 한 다음에요. 마지막으로 이제 물엿 싹 위에다가 뿌리고요. 물엿 한 사백 그램 사용한 것 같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아까 얘기했던 꿀팁 식초 반 컵입니다. 이 식초를 위에다가 살짝 살짝 뿌려주면요, 이 아까 퍼른 거 있죠, 퍼른 거, 이 퍼른 거, 이 여기에 쓴맛이 많이 나거든요. 이 쓴맛이 싹 사라져 봅니다. 식초 반 컵 백 밀리리터입니다. 마지막으로 소주도 반 컵 부어줍니다. 소주는 이제 방부 효과, 군동내를 잡아주거든요. 소주도 역시 마찬가지로 착착 뿌려주면은요, 이거는 완벽해 봅니다. 이틀만 지나면 물이 건건하게 차오르거든요. 이래갖고 접시 하나 누르고요. 실온에 사 일 두면 됩니다. 사 일 후에 뵙겠습니다. 실온에 둔 지가 사 일이 딱 지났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얼마나 잘 됐는가요? 이야, 완전 그냥 제대로 되어버렸죠. 낭창 낭창하니 그냥 이거 썰어 놓으면요 꼬들꼬들합니다. 아침에도 제가 꺼내서 한번 봤는데 냄새도 안 나요. 실온에 둬도 식초가 들어가고 소주가 들어가기 때문에 아무 시랑도 안 거든요. 그러면은 두 개 꺼내 갖고 썰어서 무쳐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잘잘하게 썰어 줍니다. 한 사, 오 밀리미터 정도 썰면 되거든요. 그래야지 꼬들꼬들 하거든요. 이렇게 다 썰었으면 찬물에다가 담가서 짠기를 빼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 너무 짜거든요. 이리 쪼물딱 쪼물딱 해갖고 짠기가 얼마 정도 있는가 먹어봐야 되거든요. 예, 이렇게 해서 한 오 분에서 십 분만 담가 놓으면 됩니다. 이 소금 양에 따라서 약간 달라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한 십 분 담가 놓겠습니다. 이 남은 노각장아찌 보관 방법은요, 국물이 건건하잖아요. 국물을 조금 땁니다. 이거 너무 많으니까요.
한 반 대접 정도 따라내고요. 이 정도가 딱 맞거든요. 그리고 노각장아찌를 더 맛있게 하려면은 여기다가 매실청 삼분의 일 컵 정도 부어줍니다. 그러면은 개운하고 깊은 맛이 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접시를 하나 넣고요. 이거는 이제 오래 보관하려면 이렇게 해서 김치 냉장고에 두고 일 년 동안 끄떡 없습니다. 이번 추석 때쯤 드시면 너무 맛있거든요. 짱기 뺀 지가 십 분이 지났습니다. 조그만한 망사 하나 준비해서요. 망사에다가 넣고 이제 짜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꼬들꼬들하니 맛있거든요. 이걸요, 이렇게 망에 넣어갖고 짜야지 손으로 짜면은 물기가 잘 안 짜집니다. 이렇게 한 두 바퀴 돌리고요. 완전히 꾹 짜버려야 됩니다. 자, 다 짰습니다. 이렇게 털어 붓고 무쳐 보겠습니다. 이 노각장아찌 무칠 때는요, 고춧가루 넣어서 하는 버전이 있고 안 넣어서 하는 버전이 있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고춧가루 조금만 넣겠습니다. 삼분의 일 스푼입니다. 그 다음에 다진 마늘 반 스푼, 촬영 전에 청양고추 반 개 정도 다져 놓은 겁니다. 그리고 매실청 조금만 넣습니다. 반 스푼도 안 되거든요. 참기름도 반 스푼만 넣고요. 양이 얼마 안 됐어요. 통깨 반 스푼 정도 술술 뿌리고 이렇게 조물조물 묻혀주면은 노각장아찌 무침은 완성이 되는 겁니다. 한번 보십시오. 맛깔나게 무쳐져 버렸죠. 이렇게 맛있게 무쳐졌는데 안 먹어보면 서운하죠. 제가 얼른 먹어보겠습니다. 아삭아삭하고 꼬들꼬들하고 그냥 집 나간 입맛 돌아와 봅니다. 접시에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드디어 노각 장아찌가 완성되었습니다. 이렇게 맛있게 무쳐져 버렸는데 우리 어머님들 이래나 저래나 나는 언제 만들어 먹나 고민만 하지 마시고 오늘 바로 실천해 보십시오. 요리는 즐겁게, 맛은 최고로. 지금까지 김대석 셰프였습니다.